전 세계적으로 델타 변이가 빠르게 확산하는 가운데 그 위력이 인도발 소식으로 재평가받으면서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도쿄올림픽에 치명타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이 선수들에게 식자재로 활용될 것이 확인되면서 불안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IOC 또한 한국 정부의 독도 수정 요구에 문제없다는 입장을 밝히자 한국도 강력한 조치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이 소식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델타 변이가 확산한 인도에서 당국이 코로나19 희생자 수를 대폭 축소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27일 전문가 분석과 유가족 증언 등을 토대로 보도했습니다. 미국 워싱턴대 의과대학 산하 보건계량 분석연구소 분석 결과 인도의 진짜 코로나19 희생자 수는 공식 통계인 39만여 명의 3배에 가까운 110만 명 이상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인도 당국이 집계하는 공식 확진자 수는 실제 확진자의 고작 3에서 5%에 불과한 것으로 보건계량 분석연구소는 추산했습니다. 인도의 코로나19 피해 과소 집계는 이 나라에서 시작된 델타 변이의 영향을 파악하는 데 커다란 장애가 되고 있다고 신문은 평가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머리 IHME 소장은 인도의 희생, 확진자 수의 정확한 집계는 새로운 변이가 얼마나 큰 위협인지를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때문에 실제 희생자 수는 더 많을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영국의 수학자 무라드 바나지는 인도의 치명률 통계와 혈청학적 조사 결과 등을 근거로 인도 내 코로나19 희생자 수가 공식 집계 결과의 5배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선수들과 선수단이 모이는 도쿄올림픽에 이 소식이 알려지자 일본은 잔뜩 웅크린 모양새입니다. 니시무라 야스토시 일본 경제재생 담당상은 27일 도쿄도에서 코로나19가 재확산 조짐을 보이는 것과 관련해 필요하면 긴급사태를 재발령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대책 주무장관인 니시무라 담당상은 이날 오전 NHK 일요 토론에 출연해 올림픽 개최 도시인 도쿄도의 감염 상황과 관련해 음식점의 술 제공 중지를 포함해 더 강한 대책을 검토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니시무라 담당상은 일본 전역의 감염 상황에 대해 중증자 혹은 경증자가 젊은 층을 중심으로 늘어나면 중소병원을 중심으로 부담이 커진다며 병상 상황을 중시해 다양한 대책 강화를 검토하고 필요하면 중점 조치 적용 지역에 긴급사태를 발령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고 기동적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도쿄올림픽의 또 다른 치명적 문제는 후쿠시마산 식재료 사용입니다. 이미 일본 정부가 2년 전부터 예고한 바 있으나 거센 여론의 반발로 무마될 줄 알았던 후쿠시마산 식재료가 실제 사용 예정인 것으로 27일 확인된 것입니다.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조직위원회는 선수촌 식당 중 하나인 캐주얼 다이닝에서 제공할 음식의 원산지에 관한 연합뉴스의 질의에 47개 도도부현 전체에서 식자재를 제공받을 예정이라고 답했습니다. 일본 행정구역은 47개 도도부현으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후쿠시마에서도 음식 재료를 공급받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어떤 식자재를 납품할지는 미정이지만 후쿠시마 측은 도쿄올림픽 패럴림픽이 지역 식품을 홍보할 기회라고 여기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식품 공급 업무를 맡은 후쿠시마현 담당자는 한여름에 생산되는 것을 중심으로 수십 가지 품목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복숭아, 토마토, 오이 등을 제공 가능한 품목 명단으로 조직위 등에 앞서 제출했다고 연합뉴스에 설명했습니다. 이 담당자는 광어, 가다랑어, 무지개송어, 함박조개 등 수산물을 공급할 의사도 전달했고 쌀, 돼지고기, 닭고기를 명단에 함께 올렸다고 덧붙였습니다. 각국을 대표하는 선수들을 통해 후쿠시마산 식품의 안전성에 대한 우려를 없애고 한 걸음 나아가 매력적인 음식으로 홍보하는 기회로 삼겠다는 것이 후쿠시마현의 구상입니다. 후쿠시마현 담당자는 원래 일반 관람객도 후쿠시마에 와서 맛있는 것을 많이 먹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를 준비했다며 외국인은 입국 금지로 인해 관람이 불가능하므로 선수들이 후쿠시마에는 맛있는 것이 가득하다. 코로나19 사태가 수습하면 가보자는 메시지를 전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정말 기가 찰 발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본인들도 꺼려하며 사지도 먹지도 않는 것을 안전하고 맛있다는 이미지를 선수들을 통해 퍼뜨려달라고 하는 꼴이니 말입니다. 그러면서 조직위는 주먹밥, 면류, 철판구이, 꼬치구이, 오코노미야끼 등을 메뉴판에 올리겠다고 했습니다. 280석 규모의 캐주얼 다이닝에서 제공하는 음식에는 재료의 원산지를 표기한다는 방침이지만 3,000석 규모의 메인 다이닝홀의 경우 원산지를 표시할 계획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사능 재료에 맛있는 양념을 한다고 건강에 좋은 음식이 될까요? 이는 명백히 전 세계를 우롱하는 일입니다. 한국은 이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누수에 대한 국민적 우려 등을 이유로 일본 후쿠시마를 포함한 8개 현의 수산물을 2013년부터 전면 수입금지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수입금지에 반발해 세계무역기구에 제소했었습니다. 무역 분쟁의 최종 판단 권한을 지닌 WTO 상소기구는 한국의 조치가 자의적 차별에 해당하지 않으며 부당한 무역 제한이 아니라고 2019년 4월 판정했습니다. 세 번째는 문화체육관광부가 도쿄올림픽 누리집 성화봉송론의 도쿄 표시 항의 서한에 관한 국제올림픽위원회의 답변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문체부는 25일 지난 10일 항의 서한을 IOC에 보냈고 22일 답변 서한을 받았다며 IOC의 답변에 깊은 유감을 표시하며 재차 우리 측 입장을 담은 서한을 발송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문체부에 따르면 IOC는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측에 문의한 결과 성화봉송론의 독도 표시는 순수한 지형학적 표현이며 어떠한 정치적 의도도 없다는 확인을 받았다고 답변했습니다. 사실상 일본의 독도 표기를 문제 삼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문체부는 이에 도쿄올림픽은 세계인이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시기에 열려 평화와 화합의 올림픽이 되어야 하는데도 독도 삭제 요구를 거부하고 있다며 일본의 태도가 매우 실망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이번 올림픽에서 욱일기까지 사용된다면 우리뿐만 아니라 제2차 세계대전 피해국에 또 다른 상처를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문체부는 관계기관과 협력해 IOC 한국위원들의 스위스 항의 방문, 일본 IOC 위원들과 면담, 한국올림피언협회와 연계 항의 등을 검토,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더해 한국도 강력한 조치를 시행합니다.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는 우리나라 영토인 동해와 독도를 홍보하는 캔배지 2,000개를 제작해 올림픽 참가자 등에게 배포한다고 28일 밝혔습니다. 도쿄올림픽 한국 출전 선수와 지원단 유니폼, 옷, 가방 등에 부착해 독도를 홍보할 목적으로 기획됐습니다. 반크는 이 버튼을 대한체육회에 기증할 계획이며 사이버 외교관, 한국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회원들에게도 전달할 예정입니다. 박기태 반크 단장은 세계인들에게 적극적으로 당당하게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알리고 일본의 역사 왜곡과 일본의 꼭두각시로 둔갑한 IOC를 비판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도쿄올림픽에서 한국 선수단이 독도 티셔츠를 착용해도 IOC와 도쿄올림픽위원회는 정치적 선전을 근거로 착용을 금지할 명분이 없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기구들은 독도가 정치와는 상관없이 순수한 지리적인 표기라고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IOC와 일본이 이 조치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